여러분 안녕하세요. 명랑아재티비의 네, 김종혁입니다. 여러분 오늘은 일단 그 식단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오늘 제가 좀 목소리가 좀 안 좋다 하더라도 좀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. 제가 저렇게 방송이나 이런 것 준비를 하고 잠을 많이 못 자면서 한 네 시간, 하루에 한 세 시간씩 자다 보니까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지면서 좀 목이 많이 쉬었습니다. <laughs> 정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네, 일단은 뭐 본론으로 들어가서 일단 그 제가 말씀드리는 식단은요, 그 정말 간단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방송을 보고 야, 뭐 그런 거 얘기하려고 방송 찍어? 라고 할 정도로 저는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 건데요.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은 제가 말, 말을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다 이미 알고 계십니다. 그거를 실천하지 않을 뿐이에요. 다시 한번 그래도 제가 한번 대, 되새기면서 쉬운 방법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. 그런 걸 한번 이걸 보시고 꼭 한번 실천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이제 그동안 제가 그냥 실생활에 어, 했, 그 이용했던, 그러니까 방법을 했던 그런 제가 했던 음 이제 다이어트 식단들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것에 대한 방법의 이유들 있잖아요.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건지는, 그런 왜 이걸 해야 되는지도 말씀을 드리면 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제가 그냥 어 그런 것들은 다 스킵을 할 거예요. 다이어트에 대해서 조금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다들 이유를 아실 거고, 그리고 궁금하면 요즘 네이버나 구글 정말 잘 돼 있거든요. 그냥 쳐보세요. 그럼 다 이유가 나옵니다. 그럼 음, 명랑아재가 얘기한 다이어트 식단 첫 번째 뭘까요? 네, 취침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목소리가 계셨어요. 첫 번째, 취침 전 기상 후 물 한 잔씩 꼭 마시기. 물을 많이 못 드시는 분들은 한 삼백 밀리리터 정도에서 오백 밀리리터 정도는 꼭 한 잔씩 드세요. 그러니까 취침 전에 물 한 잔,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물 한 잔. 어, 만약에 자기 전에 물을 많이 마셔서 화장실이 걱정되시는 분들은요, 어, 자기 전에는 못 드시더라도 꼭 기상, 아침에 기상하시고 나서는 물 한 잔을 꼭 오백 밀리리터 정도는 꼭 드셔주십시오. 어, 그리고 여러분, 이 물 마시는 게 참 다들 아시면서 안 지키시거든요. 근데 이게 되게 간단한 거예요. 이 물 마시는 거는요, 다이어트를 떠나서 여성분들의 피부 노화나 건강에도 엄청 좋은 거니까 꼭 습관화시키십시오. 두 번째, 두 번째. 생각보다 제가 별걸 얘기 안 하죠? <laughs> 다들 아시는 거예요. 두 번째, 네, 이건 좀 이제 꿀팁인데요. 여러분, 여러분들 회사원이시거나 아니면 평상시에 이제 여러분들이 일반적인 일들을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다이어트 방법을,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, 왜냐면 뭐 점심 식사를 직원들이나 친구들하고 하러 가야 되는 상황에서 이럴 때 말이죠, 같이 가세요. 어, 아, 이 방법을 먼저 말씀드리구나. 두 번째, 식사하기 전에 포만감 되는 one food 정해서 먼저 먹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, 예를 들어 저는 회사 출근할 때 집 앞에 그 마트에 들러서요, 두부 한 모를 사가지고 회사에 출근을 합니다. 그래가지고 점심시간이 되면 직원들하고 같이 나가요. 그래서 식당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밥을 같이 시켜요. 그 다음에 두부를 꺼내서 식사가 나오기 전에 먹습니다. 두부 한 모를. 그럼 식사를 하기 전에 이 포만감 때문에 밥과 반찬들을 좀 덜 먹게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두부를 한번 먹고 나면은 식-, 처음에는 식사량이 반으로 줄더라고요. 밥도 더 반 정도 줄-, 줄게 되고. 근데 이제 저는 또 그러면서 점차 밥의 양을 줄였어요. 한 삼분의 일 정도. 그래서 원래 먹고 싶었던 점심밥도 먹으면서 이제 다이어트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럴 땐 또 그냥 생두부가 맛이 없어가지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, 식당에서 나오는 김치나 잔반을 가지고 조금 곁들여 드셔도 돼요. 근데 정말 조금만요. 다들 이러면 꼭 두부보다 그 나트륨 덩어리 반찬이나 김치들을 더 많이 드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여기서 팁 한 가지. 두부가 질리시거나 못 먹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두부를. 그러면 토마토가 정말 좋습니다. 토마토 큰 거 한 개나 아니면 뭐 주먹만한 거 두 개 정도를 드시거나, 아니면 뭐 방울토마토 좀 싸가지고 다니시, 먹기 불편하신 분들은 방울토마토 한 세 주먹 정도를 싸가지고, 싸가지고 다니시면서 밥 먹기 전에 먼저 드시면 포만감도 생기고 밥을 좀 덜 먹게 됩니다. 토마토가 영양 성분이 좋으니까요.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. 아, 그리고 꼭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여기서 이렇게 살 한 번에 뺀다고 아, 토마토나 두부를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그냥 one food 다이어트만 하시면 되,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점심도 토마토, 저녁도 토마토, 뭐 아침도 토마토, 이렇게 one food 다이어, 다이어트 하시게 되면 정말 이 주 뒤에 스트레스 엄청 받아가지고 다시 식사하는 순간 요요 다 바로 옵니다. 그러니까 절대 그렇게 다이어트 하지 마시, 마세요. 제가 시키는 대로 그렇게 어, 식단을 좀 지켜주시면 건강하게 살이 조금씩 잘 빠지실 겁니다. 예, 원래 사람들 먹고 싶은 걸 먹어야 스트레스를 덜 받아. 그래야 살도 잘 빠지고. 세 번째, 저녁은 꼭 잠들기 다섯 시간 전에 꼭 끝내시고, 네, 한마디로 뭐 한 시에 주무시는 분들은 뭐 적어도 어, 여덟 시 전에 식사를 끝내시고요. 열두 시에 주무시는 분들은 다섯 시 전에, 아니, 일곱 시 전에 꼭 식사를 끝내세요. 그리고 저녁은 저 같은 경우에는 닭가슴살 샐러드를 추천드리는데 채소나 위, 채소 위주, 샐러드 위주로 좀 식사를 좀 저녁은 드세요. 왜냐면 탄수화물이 들어가는 순간 그것들이 다 지방으로 자면서 체내에 쌓이기 때문에 저녁은 기왕이면 샐러드를 드시고요. 좀 많이 포만감이 안 차서 배가 많이 고플 것 같다. 그렇다고 해서 야식 드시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. 일단 야식은 다이어트 하시는 뭐 한 달에서 두 달 기간은 무조건 끊으세요. 네, 술 끊으시고 야식 끊으시고요. 그리고 어, 만약에 조금 더 허기지신다 하시면 고구마를 좀 같이 드신다던가, 아니면 아까 점심 때 드셨던 두부나 토마토를 좀 드셔보세요. 아마 한 달 정도 딱 지나면요, 어, 한 삼, 사 킬로그램가 어, 아니면 뭐 적게는 이, 삼 킬로그램가 건강하게 예, 빠져 있을 겁니다. 운동도 당연히 바로 병행을 해야 되겠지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네 번, 지금까지 드셨던 모든 간식은요 다 끊으시는 게 아니라, 끊으라고 말씀 안 드려요. 대체식품으로 바꾸세, 바꾸십시오. 대체식품으로 어떻게 바꾸냐? 어, 일단 음, 탄산음료나 콜라를 좋아하셨던 분들은 탄산수로, 맛이 없더라도 그냥 그 탄산감만 느끼시더라도 탄산수로 대체를 하세요. 저도 냉장고에 탄산수가 엄청 많이 있거든요. 왜냐면 저도 콜라를 엄청 좋아해요. 근데 다이어트를 할 때는 저는 절대 마시지 않아요. 그리고 간혹 가다가 과일 주스는 건강하니까 주스로 이제 바꾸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주스 절대 안 됩니다. 주스는 완전 설탕 덩어리라서 절대 수-, 주스는 드시면 안 돼요. 어, 이것도 이유를 한번 네이버나 구글에 찾아보시면 정말 잘 나와 있으니까요. 그건 한번 찾아보세요. 음, 그리고 과자나 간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이제 이 간식, 과자 이런 것들을 뭐로 대체하시냐면요, 하루 견과라고 해서 그 한 봉지에 나오는 견과류 이렇게 봉지에 뜯어서 먹는 그런 견과류가 있어요. 그런 걸로 좀 대체를 하십시오. 그래서 입이 궁금하거나 뭔가 좀 먹고 싶거나 좀 이제 그럴 때는 견과류를 사서 드시거나 아니면 오이 뭐 이런 것들을 네, 입에 좀 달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음, 네 번째는요, 정말 중요한 거니까 식사는 뭐 이렇게 좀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건 살을 빼기 위해서는 간식을 끊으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네 번째는 꼭 잘 지키시고요. 여러분이 드시는 간식과 탄산음료, 주스, 이런 달콤한 커피, 아메리카노만 상관없겠지만 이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이 살이 찐다는 걸 절대 잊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에 대한 방법들로 한번 건강하게 한번 관리를 한번 해보십시오. 그러면 살이 잘 빠질 겁니다. 여러분, 어, 너무 내가 먹고 싶지 않은 음, 음, 싶지 않은 음식들로만 배를 채우면 사람이 요요가 오고 스트레스를 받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점심 식사나 편하게 먹고 싶은 것들을 줄여서 먹고 다른 대체식품으로 포만감 있게 먹는 식사를 한번 해보십시오. 그러면 오늘의 명랑아재 다이어트 식단 팁 첫 번째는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다음 영상 때 또 식단 나머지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.